제주도 성산일출봉. 여기 두 번째 오는 곳인데 다시 와도 감회가 새롭네요. 세계 자연유산 성산일출봉. 자, 스근하게 올라갑니다. 자, 스근하게 올라갑니다. 검표소. 손을 잡아볼까? 감사합니다. 손을 스쳤는데 아저씨가 펄쩍 뛰네. 저쪽은 무료 탐방 구간, 이쪽은 유료 정상 탐방 구간. 어른 오천 원이에요. 아이고, 이쁘네요. 정상까지 올라가는 길. 아, 나에서 나에서. 아이고, 힘들어. 아, 아이고. 하, 나에서 나에서. 마휴. 아이고, 이것도 뭐냐. 아, 거의 다 왔어요.